시간아 가버렸? 아, 세금 좀 걷었겠지? 좋아. 아, 진짜. 제가 오염 좀 심한 거 빨리 풀려고. 아, 드디어 일 플레를 모았네요. 빨리 이 플레를 모아서 하, 얘를 뺄까? 장갑을 낄 이렇게 하자. 저걸 팔아야지. 족족들이 팔아서 내가 돈을 벌어주겠어. 따라따라따라다. 아, 마그마 넣고 망치. 오늘 목표 기계보스를 죽이자. 딴, 딴. 어? 어? 여기 보시면 가끔 탐험하다, 잠깐만요. 이 소리의 주범 좀 죽여놓고. 아, 나 진짜 저 눈깔. 야, 니네 시체 때문에 보이는 게 없잖아. 고어 없애야겠다. 시체 때문에 뭐 보이질 않아. Blood and gore off. 됐다. 아, 이제 시체 없으니까 깔끔하네요. 자, 보면 이렇게 무슨 더미 위에 금, 금, 예, 검 같은 게 있거든요. 이거. 이거를 이제 캐다 보면 페이크도 있고 진짜도 있는데, 어, 그 중에 검이 있어요. 그래서 저거 보이시면 가급적이면 한 번씩 이렇게 뒤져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공짜 탐험해서 거-, 검을 얻는 거니까. 한, 여기 시간으로 세 시간 정도 놀다 옵시다. 아니야, 안 올라갈 거야. 슉슉슉.
이렇게 눈보라 오면 눈거인 나타나는데. 할로우 지역. 유니콘. 어, 비 오는. 일로와, 일로와. 와, 유니콘이 그래도 빠르긴 빨라서 다행이다. 우와, 와, 진짜 빠르다. 자, 던전에서 좀만 놀다 가죠. 저녁까지. 제발 블러드문만 뜨지 마라. <laughs> 잠깐만. 내 체력. 일로와. 뼈다귀는 모아주시는 게 좋아요. 여기서 애들 죽이다 보면 뼈를 얻을 수 있는데 뼈다구는 가급적이면 모아주세요. 어, 이유는 보스몹 소환 있잖아요. 기계 보스 소환할 때도 쓸 수 있고 가구 만드실 분들도 좋고요. 아무래도. 어, 근데 하드모드는 안 나왔네. 그리고 저 특수 상자 있잖아요. 제가 예전에 표시해둔 이런 특수 상자 같은 경우 저는 지금 열쇠가 다 있거든요. 할로우도 열었고 다 열었는데 그런 건 어디서 얻냐면 진짜 정글 열쇠는 정글에서 사냥하다 보면 정말 적은 확률로 나오고 crimson, 뭐 corruption 지역에 있는 것도 사냥하다 보면 다 랜덤으로 나오는데 이게 열쇠가 ice, crimson, corruption, 정글, 할로우 딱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여셔서 저기에 있는 아이템을 좀 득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제가 지금 열쇠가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이 캐릭터로 사냥해서 있는 게 아니라서 안 열어보는데 다음에는 어, 그거 열쇠를 하나 본 맵에서 가져와서 열어서 대충 어떤 게 있다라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니콘은 못 날아요? 네, 유니콘은 못 날아요. 어, 잠깐, 밤이 왔다. 빨리 집에 가자.
자, 이제 준비를 좀 합시다. 포션. 전투 포션. 아, 이 눈깔이 좀 까다롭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할 수 있겠지? 화이팅! 매직 데미지 뭐 줄 것도 없고. 어, 잠깐만. 눈깔 꺼내야지. 잠깐, 눈깔 꺼내. <laughs> 눈깔도 안 꺼내고 뭐 했어. 아, 가자, 가자! 화이팅! 거미짱 나와! 아니, 뭐 어쩌라고. 어떻게 맞추라고. 와, 얘네 죽일 수 있을까? 너무 빠른데? 아, 나 포션을 안 빨았구나. 하나가 이만 삼천. 얘들아, 몸빵 좀 부탁해. 눈깔 하나부터 터트려야겠다. 하나 오십 퍼센트. 이게 얘네 죽이다 보면 오십 퍼센트가 되면 변신하거든요. 그때 더 세져서 하나하나 부실게요. 아, 좀 나도 때리자, 이 작고사, 이 진짜. 너 일로와. 아, 진짜 안 닿네, 씨. 자, 이 소리가 들리면요, 얘네가 지금 열받았단 소리예요. 와, 개 아파.
여기 올 수 있게 저 산성비 맞게 유도 좀 하고 이걸로 때리고 저는 포션 좀 먹고요. 네, 약간 테라리아가 생각보다 고어물이에요. 어, 잠깐만, 간호사 어딨냐? 하나 터트려 빨리. 이 초. 빨리 와, 일로 와. 오씨, 죽을 뻔. 와, 나머지 하나도 빡쳤다. 하나라도 없애야 돼. 도망가, 도망가. 오케이, 눈 하나 남았다. 얘들아, 쟤, 쟤네 몸빵 좀 해줘. 네, 아무래도 노멀은 쉽죠. 네, 초반 공략할 때 expert보다는 낫죠. 근데 익스트림이 아니라 expert예요. 저도 하드모드는 다 했으니까 어, 어느 정도 다 알고 있거든요. 어, 예. 죽였당. 트로피도 얻었고 영혼도 얻었네요. 일단 이렇게 세 개 모았으면 아까 정글은 잘한다라고 하잖아요. 휴식 없이 잘한다. 이제 여기 정글맵에 플랜테라가 이제 자랄 거예요. 그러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서 이제 플랜테라를 좀 잡는 걸로 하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바로는 플랜테라가 하나밖에 안 나와요. 저 그거 찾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서 점점 이제 플랜테라가 자라는 거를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우리 무기 업글 하고요. 이거 이렇게 다섯, 세 마리, 기계보스 세 마리 다 잡으면 이걸로 업그레이드. 그리고 제가 가진 지금 장갑 있죠? 이거랑 합쳐주겠습니다. 그리고요, 아까 마그마의 돌 있었잖아요. 마그마의 돌. 그러니까 아이템 웬만하면 버리지 마세요. 이렇게 합쳐, 합칠 수 있는 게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장갑 최강, 어, 밀리 데미지 십 퍼센트랑 스피드 올려주는 장갑, 그리고 넉백이랑 밀리 넉백이랑, 어, 불에 대한 이제 얘를 끼고 공격을 하면 불에 대한 지속적인 데미지를 없나봐요. 그런 장갑을 이제 얻었습니다. 그래서 저 좀 세지겠네요. 저 원래 본캐는 이거 안 꼈는데, 어, <laughs> 하여튼 그거는 파밍을 어마무지하게 했으니까. 일단 영혼은 다시 넣어주고요. 얘도 넣어주고, 씨앗은 솔직히 필요 없고, 버섯 씨앗은 다 팔고, 어, 트로피 달아주고, 곡괭이 다시 올리고, 소환수 다시 올리고. 뼈다구도, 아, 뼈다구는 여놔줘야 말자. 이건 필요 없고. 따다다. 일단 대충 갖고 다닐게, 이거. 아침이다. 와, 기계보스 잡았당. 트로피도 얻었당. 일단 매라, 매달아야지. 다다다다다. 아, 잠깐, 씨앗 판다 해놓고 뭐 하는 거니? 딴, 딴.
씨앗 팔아주고요. 어? 어, 어, 어. 공주님 옷 있는데 굳이 입을 필요 없겠지? 여기 보면 코스튜머가 그 달인, 달의 상황에 따라나 날씨 상황에 따라 다르게 팔거든요. 블러드문일 때랑 뭐 그냥 보름달일 때랑 이렇게 옷 자주 다르게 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그때그때 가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할로우 갑옷으로 갈아입을까요? 할로우 이제 대가리만 끼면 돼. 오케이. 딱 일 차이밖에 안 나네. 어쩔 수 없지 뭐. 바지 어디 갔어? 클로로파이트 지금 못 캐요. 곡괭이가 안 돼요. 그리고 저도 사실 이거 어느 정도 많이 해봐서 안 알려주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클로로파이트는 지금 캘 수 있는 곡괭이가 없어요. 아이템 정리가 왜 이렇게 안 되냐. 아까 물병 어디 갔죠? 나 아, 포션 만드는 거 좀 물어봐야겠다. 가이드 죽었나? 여기 있네. 어디가? 그만 가! 일로와. <gasps> 이거 블록도 쓰는구나, 이거는.